매일매일 열심히 성실히 하면은 20일에서 30일 그 정도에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는 있지만 그게 <laughs> 그거 매일 이 짓거리 해야 되잖아. 어쨌든 이 연맹은 내가 접수한 거잖아. 이 정도면 내 거잖아. 내 연맹 좋았어. <laughs> 안녕 겜생 친구들. 아니 형님들이 더 많겠지. 햇볕을 보면서 게임하는 거겠지. 이번에는 기적의 검 6차 전직과 함께 그 다음에 연맹 접수했다는 기쁜 소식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 먼저 연맹을 간만에 접속했는데 다들 접속을 안 하길래 모두 싹 갈아 마셔버렸지. 그래서 회원이 나 혼자 드디어 연맹을 접수했지. 이 연맹은 내 거야 이제. 이 연맹은 이제 제 겁니다. 아무도 받지 않겠어. 그러면 영원히 나 혼자, 나도 탈퇴 안 되고 나는 맹주로서 영원히 영원히 남는 거겠지? <laughs> 계획대로 잘 됐어. 이걸 원한 거지. 간만에 접속했더니 몇 명, 열 몇 명 있었는데 접속 기간이 오래돼서 그냥 다 그냥 이렇게 정리했고, 죄송합니다. 미안하지만 정리를 했습니다. 접속들을 안 하시길래. 그리고 이 연맹은 제가 접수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쭉 저 혼자 놀 예정입니다. 미안하지만. 그리고 랩이 드디어 최강 180렙이 돼갖고 6차 전직이 시작되는데, 6차 전직은 좀 까다롭더라고. 그전에는 그냥 필드 사냥 막 사냥해서 이런 뭐 돌, 뭐 희한한 아이템을 모아서 전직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전직을 한번 볼까? 성역 마도사에서 성역 대마도사로 새로운 스킨이 오픈될 거고, 고급 장비가 해제될 거고, 캐릭터 속성 상승, 새 패시브 스킬 해제, 패시브 스킬도 새로 생긴다고? 레알? 그래, 요런 그런 능력치 전직대에서 바뀌는 부분들이 있고, 6차 전직의 조건, 모든 수정을 활성화해야 되는데 20개고, 그게 최강 200레벨 달성 또 해야 되고, 요건 일단은 6차 전직 이전은 최강 200레벨로 레벨이 제한되며 6차 전직 성공 후에 레벨 제한을 돌파할 수 있다. 그렇군. 근데 이 돌을 얻는 거, 20개의 수정을 얻는 게 월드보스, 개인 보스, 신수 보스 처치로 일정 확률로 정석을 얻기 때문에, 확률이기 때문에 못 얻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일단은 보스 처치, 레벨 보류 시 3개 레벨 추격 버프 효과가 있다면 누적 경험치 환산 후에 레벨에 따라 계산됩니다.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어. 뭔 소리야? 아무튼 <laughs> 상관없고. 그럼 우리 보스들부터 때려잡아 볼까? 과연 저거 뭐 신수 돌 뭐야? 신수 돌이 아니라 수정. 수정? 뭐야 이거? 수정이 20개 맞아? 1, 2, 3. 아, 잠깐만. 이게 수정이 맞는데 이거 3개를 오픈하면 요게 오픈되고 3개, 3개, 4, 5 이렇게 하는 건가? 그리고 요거는 뭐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야? 해양정석 8개 또는 경험치, 해양정석 간편 구매가 돼 이고 돈으로 경험치 사용해서 살 수도 있는 거야. 아, 근데 경험치가 장난 아니라서 엄청 오래 걸릴 듯. 간편 구매는 뭐야? 상점에서 400다이아 사면 <laughs> 이거 진짜? 400다이아 사고 이 돈만 있으면 다 되는 거야? 400다이아는 그 전직 다이아가 아니겠지? 그렇지, 다이아 부족. 나는 귀속 다이아만 있기 때문에 완전 무과금 거지. <laughs> 내 캐릭터를 한번 볼까? 내 캐릭터를 보면은 진정한 무과금으로 계속 달려왔지. 아, 멋있다. 멋있다. 수영복, 이거 겨울에도 수영복 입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겜생의 연맹 소수정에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어차피 안 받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 혼자서 즐겁게 게임을 계속 해볼 건데, 내 캐릭터 요 정도. 전투력은 660만. 아, 660만. 1000만은 아직 멀었지만 언젠간 올해 안에 내가 1000만 돌파를 저기 했었던 것 같은데, 계획을 했었던 것 같은데 과연 가능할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좀 더 열심히 해야 돼. 최근에는 한 달에 한두 번 접속해갖고 거의 방치 게임이 아닌데도 방치형으로 그냥 방치를 해버리고 있어갖고 거의 성장을 못했는데 6차 전직하면서 전투력 700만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다달이 100만씩 그렇게 조금씩 올려보는 거야. 아, 그래서 할게 월보, 계보, 신보 잡기. 자, 가보자. 매일 접속하면 할게 자원 되찾기를 먼저 해야지. 골드 회수로 일괄 회수 해버리고 전부 다의 경험치 뿅뿅뿅 하면서 전투력도 늘어나겠지. 오, 242. 242 늘었네. 그리고 1일 퀘스트 이제 접속했으면은 이것들 해야 되는데 1캐보다 먼저 할 게 중요한 게 상점. 초보분들이 이제 빠뜨리지 말고 해야 될 거. 귀속 다이아 상점에서 필요한 거 사는 거. 그리고 명예 상점. 이거는 연맹이 있어야겠지. 연맹에서 연맹 주간퀘를 하면은 이런 포인트가 쌓이고 그 포인트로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 있는데 매일매일 구매할 수 있어서 매일매일 이거는 풀로다가 구매를 해주는 게 좋음. 이렇게 나처럼. 나는 연맹 주간퀘 일주일짜리를 하루에 그냥 날 잡아서 싹 다 해버리기 때문에 그냥 세워두면 되니까. 연맹 주간퀘 그냥 세워두면은 이 모든 아이템들이 거의 공짜다시피, 거기다가 한 달 정도 접속 안 하고 막 그러고 구매 안 하고 그러면은 쌓이니까, 쌓여서 남은 게 지금 얼마야? 25만 정도. 저게 넉넉해서 아마 써도 써도 나는 줄지 않을 듯. 그리고 자, 드디어 보스 가볼까? 아이고, 계보부터. 딴 데 가면 두드려 맞으니까. 황천악마. 황천악마가 오래 걸리는데 템이 13급이기 때문에 부두악마 말고 황천악마 가야지. 이게 어렵더라도 그냥 세워두고 잡는 게 더 좋더라고. 템 때문에. 이동하기 뿅 눌러서 계보. 우와, 이거 다행히도 이게 있다. 이게 없으면은 못 들어갈 뻔했는데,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기 뭐야, 돈 주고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서 계속 죽어. 몇 번이나 죽을까? 지금 피 99줄 시작해서 계속 죽는단 말이야. 죽는단 말이야. 죽어, 그냥 빨리 죽어. 내 피 봐라. 왼쪽 위에 보면은 내 피가 반 정도 까여가고, 피는 보스 피는 두 줄 까여. <laughs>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허접해. 하나 어쨌든 요거 한번 켜놓고 이대로 세워두고는 그냥 TV 프로를 보든가 뭐 노래를 듣고 오던가 웹서핑을 하든가. 아, 그래, 웹 쇼핑하면 되겠네. 웹서핑하면서 마켓 쇼핑하고 오면은 잡혀져 있단 말이야. 지금 5줄 까고 죽었네. 5줄이라고 치자. 5줄이라고 치고 그냥 내비둬. 몇 초 후에 다시 이렇게 부활 뭐 그런 거 누르면 귀찮으니까 금방 부활이 되니까 이렇게 내비둬. 그럼 또 5줄 까고 죽겠지? 그러면 대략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남은 시간이 지금 1분? 1분이 안 걸렸다고? 1분에 5줄 치면은 50줄이면은 10분, 20분? 20분 정도면 되는 거야? 그래, 내가 20분도 안 걸리겠네. 저 플레이 타임 봐서는. 더 걸리나? 안 걸리나? 더 걸리나? 어쨌든 깨고서는 깰 때쯤 내가 다시 올게. 나도 웹서핑 쇼핑 좀 하고서는. 자, 이대로 그냥 세워두면 됨. 그러니까 개인 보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높은 거, 최대한 좋은 아이템, 내가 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보스를 두드려 잡으면 됨. 이렇게 세워둬서 패배하더라도 이따 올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드디어 거의 다 끝나가는군. 지금 한 3줄 정도 남았고 시간은 13분 정도? 이 정도면 할만한데? 그래. 잡고서는 계속 다른 보스에서도 과연 그 뭐야 뭐 전직하는 템이 나오는지 가봐야겠지? 어디 보자. 이거 계보는 그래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 나머지가 문제지. 월드보스나 신보. 이게 아무거나 막 잡아서는 안 될 거 아니야. 내 렙에 맞는 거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드디어 클리어! 이번 등급 보스를 다시 처치할 수도 있어? 진짜?
다시 처치할 수 있다고? 레알? 안 되지 않음? 확인 누르면은. 그치, 입장 횟수가 제한되잖아. 뭐야, 장난해? 저거 왜 물어봐? 시켜줄 것도 아니면서 왜 물어? <laughs> 뭐야 저거. 나가 일단. 나가서 이번에는 가봐야지. 계보 말고 월보 한번 가보자. 월보 중에서도 4층이라고? 4층 같은 데 가면 안 되지. 피로도. 여기는 또 랩이 너무 낮고. 3층? 3층에서 아, 여기 사람 있네. 누군가 잡고 있네. 4층. 아니지. 좀 낮은 데 가서 내가 막 학살을 하고 다니면 되나 이거? 아주 그냥 아작 내버릴까 이거? 이것도 얘도 되나? 추천 전력으로 봐서는 얘가 딱인데 서리악마. 3층에 최초 보스 맨 앞에, 혹은 요거 이 밑으로 가면은 랩 제한이 걸린단 말이야. 340, 150 초과. 간당간당한 거 해볼까? 요거 황천악마. 이거는 150 초과는 안 걸리면서도 낮으니까 추천 전력 350만. 아, 누가 근데 이미 잡았네. 요거 잡았으면 요거 잡으러 갈 거 아니야. 한번 도전을 해봐. 가서 사람 있으면 그냥 두드려 패버리는 거야. 나 600만이야. 추천 전력 여기. 아이 그럼 피하자. 괜히 두드려 맞을라. 여기 지금 먹었고 여기 먹었으니까 여기 둘 중에 하나 중에서 낮은 데로 가자. 열화의 0 390짜리 가보자. 과연 사람이 있으면은 피해 가고. 아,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설마 설마 여긴 아니겠지? 설마 설마. 다행이다. 390짜리. 시간이 또 얼마나 걸리는지 보고 잡는지 누가 나한테 나를 살해하는 일단 사람은 없고, 그리고 피 까는 거는 아, 이 정도면 이것도 한 10분 가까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그 전직템을 그것만 얻을 수 있으면 되니까 더 낮은 거 잡는 것도 쉽지가 않네. 전투력이 그지 같으니까 이게. 그리고 모든 수정 활성화, 수정이 일단 안 나왔어. 일정 확률로 정석을 얻는데 정석이 지금 빵개. <gasps> 잠깐만, 8개 중에 빵개? 다 빵개야? 7개, 5개, 7개, 7개. 아, 이게 뭐야? 파워 정석. 종류가 또 다르네. 파워 정석이 있고, 뭐 혈연 정석이 있고, 자연 정석이 있고, 해양 정석이 있고. 얻은 건, 아, 요거 하나 있다. 혈연 정석을 얻긴 했어. 그러니까 다른 정석을 얻어서도 이게 뭐 우선 소모가 있는 거 보니까 예를 들어 혈연 정석이 남으면은 자연 정석에서도 막 끼고 그럴 수 있는 건가? 생각보다 많이 잡아야 되네. 일단 개인 보스 하나, 그 다음에 이런 월드 보스 3개. 근데 매번 또 나와주면 좋은데 안 나와주면 깡이고, 꽝이니까 뭐 끝나는 거고. 그리고 신수 던전은 내가 그 신수 보스는 너무 어려워갖고 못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신수도 요건가? 신수도? 보면은 신수 보스, 그렇지, 저거잖아. 아, 요거나 일단 86줄. 아, 이거 누가 와서 때리면 나 죽는데. 86줄이고 보스에서 신수. 아, 요거 아니지. 여기 있구나. 월드 보스, 개인 보스, 고대 신수가 신수야? 신혁이야? 신수가 뭐야? 왜 이름이 틀려 이거? 지옥 금지는 아닐 거고. 그리고 분명히 여기서는 신수 보스. 신수 보스니까 신수를 찾으면 되겠지? 1일에는 신수라고 돼 있던데 신수도 이거야? 3번. 아니, 그러니까 7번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여기 요거도 1층? 1층 들어가면 되나? 아, 1층 들어가면 되겠구나. <gasps> 근데 너무 많이 잡고 있다. 1층은 600만짜리. 와, 간당간당한데 1층도 간당간당한데. 그럼 무한도 요거 해도 돼? 아, 안 돼. 요거는 <laughs> 랩이 너무 차이가 나서 1층을 해야 되고 무조건. 그리고 피로도는 3 정해져 있고 하루 7번 해서 한 서너 개 나오면은 그래도 다행이지. 서너 개 나오면은 총 몇 개야 이게? 총 몇 개야 여기? 6개. <gasps> 되게 많네. 7개. 뭐야 이거? 13, 18. 야, 26. 야, 이거 6, 26에다가 11, 19, 19, 26. 다 26개야? <gasps> 야, 이거는 몇 달 걸리겠는데? 이 전 뭐야 이거? 야, <laughs> 6차 전직만 몇 달 걸리겠는데 나 같은 사람은? 매일매일, 그래, 매일매일 일단 도전해보자. 활성화 20개를 다 활성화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혈연정석 이거 딱 하나 얻었나? 그치? 혈연정석 딱 하나 얻었고 나머지는 빵개. 그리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지 과연. 그래도 운 좋게 처음에 개인 보스에서는 얻었는데 여기 지금 69줄 요거 어떻게 되는지 기다렸다가 한번 나오는지 확인만 해보도록 해야지. 드디어 두드려 맞지 않고 다 잡아가는군. 요거 잡고서는 아이템 들어왔는지 확인해보고 신수도도 한번 가봐야지. 해양정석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확률이? 그러면 저게 하나 이상, 두 개 이상도 나올 수 있는 건가? 일단 위험하니까 나가. 도망가서 방금 해양정석이란 게 나왔고 전직템을 보면은 나오긴 나오는데 뭐 그렇게 낮은 확률도 아닌 것 같음. 파워정석은 빵개, 자연정석 빵개, 혈연정석 아까 요 밑에 건가? 아, 그러네. 해양정석이 파란색이고 요거 하나 얻었고 두 번에서 두 개 얻었으면 이거 100%인데 확률은 괜찮다. 나쁘지 않아. 근데 하나 두 개 이상도 나왔으면 좋겠고 신수보스 한번 가보자. 한번 신수보스 가서 과연 신수보스 왜 이름이 신수보스라고 안 돼 있냐 이거? 신수도가 신수보스잖아. 이거 받아주고 신수 장인시험도 힘들던데 고대신혁. 고대신혁과 신수도는 다른 거지, 그지? 신수보스가 이거겠지? 신수도에서도 2층? 2층? 아, 1층, 1층. 1층 중에서도 제일 낮은 거, 더 낮은 거 되나? 공포영주 안 되나? 요거 되는 거 같은데? 공포영주를 한번 잡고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도 드랍이 되는지 나오는지 아이템이. 웬만하면 낮은 걸 잡아야겠지? 이거는 무한도는 안 되겠지? 무한도는 아직 안 되고, 아직이 아니라 앞으로 쭉 안 되고, 1층에서도 낮은 것 중에서도 공포영주 살아있는 거. 그리고 쿨타임이 짧으니까 요거 계속 3개 연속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금방 잡을 수 있을 거고. 여기는 왜 이렇게 원래 낮았나? 신수도가 장인이 높은 거였나? 370짜리 두드려 잡아보자. 사람 있으면 그냥 잡어. 사람도 두드려 패 그냥. 필요 없어. 그냥 잡아버려. 과연 아예 안타깝게도 사람이 없네. 이 정도 잡을 정도면 나보다 랩이 낮고 전투력 낮을 것 같아서 한번 그냥 PK 좀 시원하게 해보려 그랬더니 실패. 자, 이쪽 잘 보이는 데서 잡아라. 요것도 시간이 조금 걸리겠네. 요것도 한번 나오는지 정수 돌이 나오는지 좀 이따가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음. 자, 이제 요놈도 거의 다 끝나가고 과연 나왔다 나왔다. 자연정석. 야, 이거 되게 잘 나오는데? 거의 100% 아니야? 이 정도면은 계산을 한번 해보자. 받을 거 받고 이렇게 뭐 그냥 다 나온다고 치면은 일단 나가. 무서우니까. 혹시나 또 두드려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전직에 들어가서 이 전체가 26개씩 4개면은 100개가 조금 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요거 벌써 하나 얻었고, 하나에다가 요거 하나에다가 골고루 나오네. 또 요거 하나에다가 요거 하나, 요거 이렇게 3개를 얻었고, 세 판에서 3개를 얻었으면 다 나왔잖아. 월드보스, 개인보스, 신수보스 3번, 3번, 1번, 7번에서 7개 나오고, 경험치까지 하면은 경험치 하루에 7개씩 100개 조금 넘게면은 이게 며칠이야 이거? <laughs> 10 며칠? 한 20일? 20일쯤이면 되는 거네. 넉넉하게는 한 달이면은 전직을 할 수 있는 거네. 어차피 무과금은 간편구매 못 할 거고 경험치 사용으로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경험치 사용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석 드랍으로 얻으면은 하루에 꾸준히 매일매일 열심히 성실히 하면은 20일에서 30일 그 정도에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는 있지만 그게 <laughs> 그거 매일 이 짓거리 해야 되잖아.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6차 전직을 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다는 거. 기본적인 플레이 타임이 무과금의 경우 어느 정도 꽤 걸린다는 거. 그래, 그렇군. 그리고 연맹도 내가 궁금한 게, 만약에 지금 나 혼자인데 나 혼자서 접속을 장기간 안 하면 어떻게 되지? 기존 설명돼 있는 거는 맹주가 48시간 접속 안 하면은 맹주지기가 공헌도가 높은 24시간 내에 접속 기록 있는 부맹주, 맹주 다음에 부맹주, 그 다음에 부맹주가 없으면은 공헌도 높은 접속 기록자 유저에게 양도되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나는 매일 그냥 새로 가입이 되는 건가? 아까 그 메시지 보니까 접속하자마자 맹주 여기 가입됐다고 그렇게 뜨던데 그게 이게 그건가? 연맹 요거요. 연맹 가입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연맹이 없었다가 내가 잘렸다가 연맹조차도 잘렸다가 나밖에 없으니까 다시 들어온 것 같네 이게. 어쨌든 이 연맹은 내가 접수한 거잖아. 이 정도면 내 거잖아. 내 연맹. 좋았어. <laughs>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6차 전직과 그 이후에 또 천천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음.